오늘 말씀의 제목은 요단에 요단을 두신 이유입니다. 요단을 두신 이유. 여러분들 각자 좋아하는 운동이 있으실 겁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분들이 계시고요. 테니스나 또 골프나 또 볼링이나 또 겨울에 스키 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달리기를 매우 좋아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의 운동들이 있지만 모든 종목에 동일하게 적용되고 또 공통적으로 요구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웜업과 스트레칭입니다. 이 과정을 정확하게 수행하지 않으면 사실 자신이 즐기려는 본 운동을 제대로 소화할 수 없고요. 부상의 위험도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웜업과 스트레칭, 이것은 본 운동은 아닙니다. 예비 운동이고요. 사전 운동이에요. 그러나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달리기 시작했을 당시에 제가요, 웜업이나 스트레칭 없이요, 무조건 달렸습니다. 그 결과 예, 크고 작은 부상들이 예, 저한테 끊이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몸을 제대로 풀지 못한 상태에서 아마 이천칠 년인 것 같아요. 축구 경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 경기에서 제 종아리가 파열이 돼서 아마 한 달 정도 고생한 기억이 있습니다. 결국 달리기나 축구 같은 이런 본 운동을 중요하게 여기는 만큼 우리는 소중하게 다뤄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예, 사전 운동입니다. 즉 사전 운동은요, 우리가 하려는 본 운동에 쏟아내야 하는 그 에너지가 분산되는 그런 허비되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하려고 하는 그 본 운동을 방해하는 시간도 아니에요. 오히려 본 운동을 제대로 수행하고 본 운동의 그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매우 중요한 것이 이 사전 운동, 웜업, 그리고 스트레칭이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또 신앙생활을 할 때도 우리가 집중하는 그러한 지점들이 있고요. 또 그러한 사역들이 있고요. 또 그러한 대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만 집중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집중하고 싶은 그 사역에만 내가 올인하고 싶어 한다고요. 그런데 그러한 내 마음과 내 생각을 분산시키고 나의 집중을 방해하는 어떤 상황들을 우리가 마주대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동일한 상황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들이 지금 포커스를 둬야 하는 것, 그들이 집중해야 되는 지점은 어딜까요? 예, 요단 서편에 있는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입니다. 그들이 집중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에 모든 생각을 집중해도 사실 부족한 상황인데 지금 넘치는 요단강을 건너야 하는 상황을 지금 직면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에 에너지를 쏟는다는 것, 이것에 에너지가 분산된다라는 것은요, 향후에 수행해야 될 이 전쟁이라는 본 게임에 방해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감당해야 하는 사업과 직장에만 신경을 쓰고 싶어요. 그리고 내가 헌신해야 하는 사역과 그 대상에게만 집중하고 싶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을 우리는 아주 자주 대면하곤 합니다. 자, 코비드 나인틴으로 힘들어 죽겠다고요. 그런데 다른 사건과 일들이 계속적으로 주변에서 터지는 거예요. 그로 인해 우리들은 집중력들을 확 상실해버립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요. 분노의 감정이 막 들끓기도 하고요. 예, 우울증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집중해야 되는 정복전쟁을 앞두고 에너지가 분산될 수 있는 이 요단을 두신 이유, 그리고 요단을 건너게 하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감당해야 하고 내가 집중해야 하는 이 본 게임에 방해되는 것처럼 여겨지는 이 요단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그 관점과 그 생각과 그 은혜들을 함께 나누며 묵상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있는 요단강은요, 두 대상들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첫 번째 대상은 여호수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상은요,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첫 번째 여호수아에게 이 요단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에 이어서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의 리더십은요, 아직 구체적으로 한 번도 검증되지 않은 상태예요. 이 사람의 리더십이 어떤 성향인지 또 어떠한 열매가 있는지 한 번도 검증된 적이 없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제 앞으로의 그 전쟁을 통해서 자신의 리더십을 증명해 보여야 하는 그런 부담이 있는 상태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어디에 집중할까요? 예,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가나안의 그 정복 전쟁에 두고 굉장히 몰두하고 집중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공격의 루트와 공격의 방법과 그러한 전략들을 수집하기 위해서 정보 수집 목적으로 지난주에 예, 정탐꾼도 예, 보냈던 거죠.
자, 그런데 이러한 가나안 정복 전쟁이라는 거사를 앞두고 여호수아 앞에 누가 나타나요? 예, 넘치는 요단강이라는 예, 복병이 나타난 겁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가나안 정복 전쟁을 집중하고 싶은데 이 집중력을 흐트러뜨리는 갑자기 요단강이 나타나게 된 거죠. 요단강을 수월하게 건너가야 정복전쟁에서 모든 것들을 다 쏟아부을 텐데 전쟁을 위한 에너지와 역량과 모든 생각을 분산시키는 예, 방해 요소가 나타난 겁니다. 만약 넘치는 요단강을 제대로 건너지 못한다면 여호수아가 그토록 집중했던 본게임 있잖아요. 예, 그 정복전쟁은 시작도 못하고 모든 것이 물거품처럼 예, 사라져버릴 수 있는, 또 실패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호수아에게는 이 요단은 어떤 의미일까요? 예, 위기가 된 거죠. 그런데 위기처럼 느껴지고 또 정복전쟁에 대한 집중을 방해하는 듯한 이 상황에 대하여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은 예, 전혀 달랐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정복전쟁에 집중하고 싶어요. 그러나 지금 그 집중력을 흐트러뜨릴 만한 예, 요단이 나타난 겁니다. 칠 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지금 뭐라고요? 예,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예, 크게 하겠다라는. 그리고요, 그들이 알게 하겠다라는. 하나님께서는 정복전쟁도 시작하기 전에 여호수아가 직면한 이 요단강을 여호수아의 리더십이 흔들리게 되는 위기의 상황으로 전혀 보질 않으셨어요. 오히려 본게임 전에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크게 하시는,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그것을 알게 하시는 예, 기회로 삼기를 원하셨습니다. 실제로 요단강을 수월하게 건너는 것이 정복전쟁에 힘과 에너지를 비축하는 것에는 예, 굉장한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만일 그랬다면 힘과 에너지는 비축이 되었겠지만 여호수아 리더십에 대한 구체적인 검증은 아직도 이루어지지 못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러한 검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호수아에 대한 리더십이 검증되지 않은 상황에서 여리고성 주위를 침묵하고 돌아야 한다라는 그 공격 전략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전달되었을 때 아마 여호수아 리더십에 대한 이 백성들의 의구심은 아마 최고조로 올라갔을 거예요. 왜? 검증 안 된 여호수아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전쟁을 앞두고 성주위를 뺑뺑 돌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대로 된 리더십이 맞냐? 여호수아의 리더십의 문제를 제기하고 불평의 소리와 부정적인 여론이 예, 금방 형성됐을 겁니다. 그런데 넘치는 요단강이라는 복병을 만나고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과정을 통해서 백성들은 홍해를 건널 때 모세에게 느꼈던 신적 권위를 누구에게 느껴요? 여호수아에게도 아주 자연스럽게, 그러나 아주 분명하게 예, 경험하게 된 겁니다. 결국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이 넘치는 요단강은 자신의 리더십이 흔들리게 되는 방해 요소가 아니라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오히려 강화시키고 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의 장치였다라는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는요, 정복전쟁에서 발휘되어야 되는 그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넘치는 요단강을 통해서 이미 완벽하게 예, 준비시키고 계셨던 겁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각자가 감당해야 되는 분명한 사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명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그리고 그 사명과 별 상관없어 보이는 다양한 요단강들을 만납니다. 아, 나는 좀 사명에 집중하고 싶은데, 내가 원하고 내가 올인하고 내가 정말 원하는 그 사역에 집중하고 싶은데 그 사명과는 전혀 상관없는 요단강들이 막 튀어나온다고요. 사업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직장에 집중하고 싶어요. 그리고 내가 맡은 사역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예, 자녀의 문제나 건강의 문제나 관계의 문제나 다른 일이 빵빵 터지는 겁니다. 이제는 가장 어려웠고 또 가장 힘들었던 이 갈등이 해결되나 싶어요. 그런데 온전히 하나에 집중하고 이제 나아가겠다 했지만 또 다른 갈등이 우리 가운데 등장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요. 심하면 분노와 우울증에 한순간에 사로잡혀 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중요한 정복전쟁 앞에 요단이라는 상황을 두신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오늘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그 요단은 여호수아를 흔드는 위기로 느꼈을진 모르지만 실상은 여호수아를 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은 이것을 우리에게 더욱 명확하게 합니다. 우리 자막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우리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들의 앞에 놓인 사명과는 별 상관없는 다양한 요단강들은 오히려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온전히 준비시키시고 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자, 지금까지 얘기한 첫 번째 대지, 요단강을 두신 이유에 대한 첫 번째 대지를 이렇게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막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은 대지를 먼저 말씀드리지 아니하고요. 제목을 예, 나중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까지 이야기한 은혜가 뭘까요? 시작. 온전히 구비하여 크게 하시려는 은혜입니다. 내가 사명을 집중하고 싶어요. 근데 그 사명과는 별 상관없는 그런 다양한 요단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은 예, 온전히 구비하여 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이 요단이 여호수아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요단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오늘 좀 살펴보면 좋겠네요. 자, 이스라엘 민족은요, 광야 사십 년 동안 은혜도 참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뼈아픈 실패도 경험합니다. 그들이 경험한 가장 큰 실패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가데스바네아 정탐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그 땅에 대해서 그들은 불신앙으로 예, 반응해 버립니다. 결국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일 세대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갈등의 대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우리가 느끼고 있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갈등의 대부분은 예, 약속이 없어서 야기되는 것이 아니에요. 뭐 돈이 없어서 야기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지만 현실을 바라보니 예, 답답하고 두렵기 때문에 예, 생기는 갈등들이 대부분이에요. 약속은 있는데 현실이 그렇지 못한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약속은요, 지금 갑자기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 때부터 예, 지속되었던 것이에요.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광야, 과거의 광야에서는요, 아낙 자손의 그 강대함을 보고 그들은 와르르 무너졌고요. 지금은 가나안에 들어가 전쟁을 벌이기도 전에 넘치는 요단강을 보고 예, 흔들릴 수 있는 예, 상황입니다.
자, 지금 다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고요, 아주 그냥 전쟁이라는 본 게임을 바로 시작하면 너무나 좋겠다고요. 우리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뭐 주변에 신경 쓸 거 하나님께서 다 막아주셔서, 뭐 재정 문제든 자녀 문제든 여러 가지 문제 다 막아주셔서 내가 정말 걸어가야 될 그 사명의 길을 정말 집중해서 걸어가면 얼마나 좋겠냐고요. 그런데 꼭 사명의 길을 걸어가려고 결정을 하면 주변의 일들이 터진다. 마찬가지예요. 전쟁이라는, 가나안 정복전쟁이라는 본 게임을 시작하면 너무나도 좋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 전에 이스라엘의 시선과 마음을 흔들 수 있는, 그들에게 약점이 있었잖아요. 그들의 시선 처리가 어려웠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시선과 마음을 흔들 수 있는 요단을 그들 앞에 두신 거예요. 그것도 넘치는 요단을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들에게 요단을 두신 목적, 이유, 예, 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십 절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써 너희가 알리라. 무엇으로서요? 예, 이것으로써 알리라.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민족 앞에 요단을 두신 이유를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냥 편하게 수월하게 건너가지 못할 거를, 예, 그 목적을, 그 이유를 명확하게 말씀하세요. 요단은 가나안 일곱 족속과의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 민족의 시선과 마음을 흔드는 방해 요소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일곱 족속과의 전쟁에 대한 승리를 확신하는 증거가 될 거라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민족은요, 요단을 전쟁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방해 요소로 여겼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저 요단 서편으로 가서 전쟁에 집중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모든 에너지를 다 쏟는 거 아니야? 라며 그들의 시선이 흔들리게 만드는, 그들의 마음을 흔들리게 만드는 그런 모든 방해 요소로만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요단을 뭐라고 하신다고요? 전쟁에 대한, 앞으로 요단 서편에 가서 너희가 감당해야 될 그 사명의 승리의 증거가 될 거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후에 요단강을 말씀에 순종함으로 건넌 이스라엘 민족은요, 이후에 어떻게 되죠? 그 요단을 기억하며 여리고성 주위를 침묵하며 돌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프로젝트를 앞두고 있어요.
정말로 계획하고 하나하나 수립해 나간 프로젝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마다 연초에 세운 중요한 계획들이 있다고요. 지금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수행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제발 이런 나를 내버려두면 좋겠는데 주위의 사람들은 그리고 주위의 상황들은 날 가만히 두지를 않는 겁니다. 아, 정말 기도 가운데 사명 정하고 집중하기 원하는 사역을 정하고 사업 정하고 직장 정해서 열심히 살아보려고 지금 마음 잡고 있는데 날 내버려두지 않는 거예요. 다양한 요단들이 나를 답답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방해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막 그것 때문에 갑자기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내 인생의 그런 요단으로 인해 지금까지 야심차게 걸어왔던 그 걸음에 힘이 쭉 빠져버리는 거죠. 그러나 오늘 본문을 기억하십시오. 요단은 이스라엘 민족의 힘을 빼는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이 힘을 얻는 증거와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패배와 실패에 대한 두려움으로 무너지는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반드시 허락하실 승리를 확인하고 믿음으로 세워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사명과 별 상관없어 보이는 요단이라는 이 상황을 우리 앞에 허락하신 것은 요단을 해결해 나가는 모든 과정을 통해서 조금은 더디지만 우리를 믿음으로 단련시키고 성장시키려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 꿈과 현실의 괴리를 가장 크게 느낀 인물이 성경에 누가 있을까요? 꿈은 받았지만 정반대되는 현실에 살았던 인물, 바로 그게 예, 요셉입니다. 두 번의 꿈을 통해 주신 그림이 있어요. 그런데 그의 현실은 노예였고 예, 감옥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결국을 보면 감옥이라는, 노예라는 그 요단은요, 요셉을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요셉을 더욱 단단하고 견고하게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작동했다. 자, 성도님들이 지금 직면하고 있는, 또 지금 마주치고 있는 이 요단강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약속의 땅을 포기하게 만드는 방해 요소가 아니라 오히려 약속의 땅에서 승리를 확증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임을 저는 믿습니다. 자, 요단강을 두신 이유 두 번째 대지를 이렇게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약속의 땅의 승리를 확증하시려는 은혜입니다.
자, 그런데요. 그런데 우리의 인생에 이런 요단을 두신 하나님의 은혜는 그냥 누려지는 게 아니란 말이죠. 이 말씀을 받고 나가면 아, 이제 어떤 요단을 만나도 나에게는 은혜가 되겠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요단을 두신 이 은혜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오늘 구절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정리해 나가려고 합니다. 구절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함께 읽겠습니다. 뒷부분만 제가 읽죠. 아, 같이 읽을까요? 자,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자, 사실 여호수아가 요단을 통해 경험한 은혜도, 여호수아가 경험한 은혜도 여호수아가 직접적으로 기적에 관여한 것은 하나도 없어요. 단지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허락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대로 전한 것뿐입니다. 뭐가 지금 계속 전달되고 작동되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 전한 것뿐이에요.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을 통해서 가나안의 족속과 전쟁의 승리를 확신할 수 있었던 것도 무엇으로 가능했을까요? 오늘 구절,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예, 들으라. 말씀을 듣고 예, 순종함으로 그 요단을 두신 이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언과 같습니다. 다시 읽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우리를 온전히 구비시켜서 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 그런 요단강, 그리고 약속의 땅에서의 승리를 확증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러한 요단강, 이 요단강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라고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예, 듣는 겁니다. 말씀 안에 머무는 겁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신뢰하고 믿고 순종하는 겁니다. 예, 요단강에 발을 담그는 겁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요단에 담가 놓으신, 요단에 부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그제서야 그들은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아, 온전히 나를 구비시키셨구나. 나를 결국 크게 하셨구나. 결국 약속의 땅에서의 승리를 우리로 하여금 확증하고 믿고 바라보게 하셨구나라는 그 은혜를 무엇으로요? 예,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가능하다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전쟁이라는 중요한 사명 앞에 전쟁과 별 상관없어 보이는 요단을 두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요단은 정복전쟁을 방해하는 요소가 아니라 정복전쟁의 승리를 확신시키고 그 믿음을 더욱 강하게 하여 온전히 구비시켜서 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였던 겁니다. 마치 우리가 서론에서 얘기한 것처럼 본 운동에, 실제적인 본 운동의 효과적인 수행을 위해서 웜업과 스트레칭은 예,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요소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요단은요, 그저 우리가 선택하고 필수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더 본질적인 전쟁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소중하게 여기고 이것들을 말씀 안에서 감당해 내야 하는 본 게임과 동일한 선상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장치임을 저는 믿습니다. 각자에게 요단은 거추장스러운 골칫덩어리가 아니라 요단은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각자의 요단에서 말씀을 듣고 순종함을 통해 부족한 우리들을 온전히 구비하여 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 그리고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할 것을 미리 확증하시는 그 은혜를 이 말씀 안에서, 언약 안에서 순종하는 가운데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